스타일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은 에프육을 누르면 스타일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서식에 스타일 들어가시면 되고, 현재 마우스 커서 위치도 생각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마지막에 스타일 닫기 전에 적용을 누르시면 마지막에 만들었던 스타일이 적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마지막에 참고문헌을 만들 것이니까 참고문헌 쪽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위치하고 음, 해보겠습니다. 에프육 누릅니다. 스타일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스타일 두 개소 수정, 두 개소 등록, 개요 일 수정, 개요 일은 수정, 개요 이도 수정, 두 개는 제목이 다 명명돼 있고 돼 있는 것에 수정만 하시면 되고, 표 제목과 참고 문헌은 등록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표 제목이라고 등록을 하고, 스타일 이름은 표 제목이라고 이름을 명명하고, 스타일 종류 문단, 가운데 정렬, 그 다음에 십일 포인트 휴먼 고딕 진하게, 참고 문헌도 플러스 눌러서 등록을 하고, 스타일 이름은 참고 문헌, 스타일 종류 문단 내어쓰기 이십 포인트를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개요 일부터 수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요 일을 선택을 하면 기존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옵니다. 여기에 들어가서 하셔도 되지만 이 연필 모양을 눌러서 스타일 편집에 들어가서 수정을 하면 되는데, 여백은 왼쪽 영 포인트, 십이 포인트 휴먼 고딕 진하게는 글자 모양에서 변경을 하시면 되고, 여백은 문단 모양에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연필을 개요 일을 선택하고 연필을 클릭해서 문단 모양에 들어가서는 왼쪽 영 포인트로 변경만 하면 됩니다. 다른 거는 놔두고 설정, 글자 모양에 들어가서는 십이 포인트 휴먼 고딕 진하게 하면 되겠습니다. 십이 포인트 휴먼 고딕, 휴먼 고딕 여기 있습니다. 진하게 이렇게 해서 설정을 했고 설정을 했습니다.
보시면 왼쪽 여백 휴먼 고딕 십이 포인트, 진하게는 여기 안 보이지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여기 와서 수정을 하셔도 됩니다. 개요 이 번도 수정을 해봅니다. 개요 이 번을 선택하고 왼쪽 십육 포인트 수정해서 문단에 들어가서 하셔도 되고, 여기 보면 문단에 이십 포인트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면 바로 문단 모양이 나와서 십육 포인트 왼쪽 이렇게 수정을 하고 설정을 해서 두 개를 수정을 하였습니다. 표 제목을 새롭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표 제목이라는 게 없지요. 개요 일과 개요 이를 수정을 하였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스타일 추가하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표 제목이라고 스타일 이름을 명명을 하고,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스타일 종류는 문단 맞고 가운데 정렬은 문단 모양에 있고 십일 포인트 휴먼 고딕 진하게는 글자 모양에 있습니다. 문단 모양에 들어가서 가운데 정렬로 설정을 해주고 설정 나옵니다. 글자 모양에 들어가서 십일 포인트 휴먼 고딕 진하게 설정을 합니다. 설정 추가해서 추가된 표 제목이 새롭게 등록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휴먼 고딕 십일 포인트 진하게는 안 나와 있고 가운데 정렬 방식 가운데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는 참고 문헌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스타일 이름은 참고 문헌이라고 등록을 합니다. 스타일의 종류는 문단으로 되어 있고 내어쓰기는 문단 모양과 글자 모양 중 문단 모양에 내어쓰기가 되어 있습니다. 내어쓰기를 선택을 하면 십 포인트로 자동으로 나와 있지만 이십 포인트로 변경을 해서 설정을 하고 추가를 하고 참고 문헌에 보면 자, 이렇게 새롭게 등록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제가 마우스 커서를 여기에다 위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쪽에 해당하는 문단은 참고 문헌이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심코 설정해 놓은 스타일의 그 목록이 여기 있는 것이 적용이 되면서 변경이 되는 것입니다. 스타일은 이만큼 드래그를 하셔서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가서 스타일 그래서 참고 문헌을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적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지를, 지시선이 있는 문제지를 확인을 해 보면 스타일 개요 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번호는 내용을 입력할 때 입력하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개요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도 되고, 선택을 하신 다음에 개요 일이라는 스타일을 만든 것을 여기다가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기본은 바탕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불가피하게 여기가 개요가 되어 있고 여기가 개요가 스타일도 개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개요라는 글자를 개요 일이라는 스타일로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표에 대한 표 제목도 선택을 해서 이쪽에 해당하는 부분도 단락도 표 제목에 있는 스타일 만든 것을 적용을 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스타일을 만드는 이유는 문서의 전체적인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소제목은 소제목에 있는 스타일로 들어가게끔 만든 것입니다. 개요 일. 자, 이렇게 해서 세계 시장의 위치 개요 일. 자, 이렇게 개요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들여쓰기가 문제 A형처럼 되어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나다라 자동으로 붙었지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스타일 개요 이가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 개요 이. 그래서 여기서도 개요 이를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적용이 되는 것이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선택을 해서 개요 이가 선택이 돼서 가나다라 이렇게 해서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요 일이 적용이 됐고 개요 일, 개요 이가 적용이 됐고 참고문헌이 적용이 됐고 표 제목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타일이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여러 번 연습을 통해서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첫 글자 장식은 앞 시간에 했습니다. 다단 설정도 세 다단으로 설정을 했고 중간에 단을 잇는 것은 선은 선택을 하지 않아서 선이 그어지지 않았습니다. 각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각주는 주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석에서 하시면 되는데 글자 모양은 돋움체, 아라비아 숫자, 문제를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각주는 하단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 각주입니다. 각각의 페이지 하단에 되어 있고 이 지시선을 쭉 따라가서 보면 품목 수에 자, 참고 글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각주입니다. 여기에 일 번을 치는 게 아니라 품목 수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위치하고 입력의 주석의 각주, 단축키는 컨트롤 엔엔입니다. 컨트롤 엔엔, N이 노트이기 때문에 컨트롤 엔엔 하면 하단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서체는 돋움체로 아까 되어 있었죠. 돋움체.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선택을 하고 돋움체로 변경을 합니다. 자, 자료라고 입력을 하고 콜론 띄고 U N 띄고 C O M com trade T R A D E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이퍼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하이퍼링크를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에 컨트롤 케이에이치입니다. 컨트롤 케이에이치 보시면 하이퍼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엔 컨트레이드의 하이퍼링크를 설정, 연결 종류는 연결 종류는 웹 주소, 연결 대상은 에이치티티피에스 입력을 똑같이 하셔야 됩니다. comtrade 점 un 점 org. 그래서 스펠링 잘 확인을 하시고 넣기를 눌러주면 하이퍼링크까지 완성을 하였습니다. 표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는 크기 너비 칠십팔에서 팔십 밀리미터, 높이 삼십삼에서 삼십사 밀리미터 글자처럼 취급. 표를 선택하고 개체 속성에 들어가면 표의 크기가 나옵니다. 칠십구 밀리미터로 나왔기 때문에 크기는, 너비는 맞았습니다. 높이를 확인을 해보면 삼십삼에서 삼십사, 지금 이십칠이기 때문에 변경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본으로 만드신 후에 컨트롤 키를 누른 채 방향키 아래쪽을 한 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번을 눌러주면 전체적으로 크기, 높이가 변경이 돼서 삼십삼 점 일삼, 그래서 높이가 딱 맞게 범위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 만들 때 글자처럼 취급이 되어 있어서 글자처럼 취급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셀의 안여백 왼쪽 오른쪽 이 밀리미터. 모든 셀의 안여백은 표에 들어가시면 맨 끝에 표 탭에 들어가서 모든 셀 안여백을 왼쪽 오른쪽 이 밀리미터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 요거 두 개만 일 점 팔에서 이 밀리미터로 변경을 하면 여기서 일 점 팔 밀리미터였던 게 이 밀리미터로 더 들어가서 변경이 돼서 요쪽하고 요쪽 부분의 이 밀리미터씩은 글자가 써지지 않고 들어가서 써지는 게 되는 것입니다. 설정하면 표마다 셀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셀 높이를 같게는 셀의 높이가 다 한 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만지지 않는 이상 셀 높이는 같게 되어 있습니다. 두 줄을 만들지 말라는 소리도 됩니다. 한 줄씩 만들라는 소리고, 표의 정렬 방식은 가운데 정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표를 선택하고 Shift 이에스씨를 누르면 표가 빠져나옵니다. 이때 가운데 정렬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기본값이 다 양측 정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 정렬로 따로 만들어 주셔야 오 점 획득하실 수 있으십니다. 가운데 정렬을 까먹는 그런 학생들이 가끔 있습니다. 테두리 제목행 합계행에 셀의 배경색과 선색을 적용하기 전에 블록 계산식 먼저 해보겠습니다. 블록 계산식은 이렇게 선택을 해서 하셔도 되고, 지금 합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마우스 두 번째 눌러서 하단에 보면 블록 계산식이 나타납니다. 이때 블록 합계, 컨트롤 시프트 S, S는 sum의 약자죠. 컨트롤 시프트 S 누르셔도 되고, 평균은 average 하시니까 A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컨트롤 시프트 S 블록 합계를 적용을 하면 합계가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직접 입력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계산식에 의해서 방금 전에 했던 방법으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 넘어가서 이 부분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표에서 내용의 정렬 방법, 제목행과 여기가 제목행이 되겠습니다. 제목행과 첫 번째 열, 여기가 일 열이죠. 첫 번째 열에 마지막 행에 있는 합계는 제외하고, 제외를 하고, 자, 이제 열 단위로 작업을 하라는 것입니다. 얘네들은 지금 중앙 정렬이 돼야 됩니다. 중앙 정렬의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C입니다. 센터. 그래서 단축키를 사용하셔도 되고 여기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합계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시프트 C, 센터, C, 센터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은 열 단위로 하라는 것입니다. 열 단위로 이렇게 해서 열 단위로 하되 열 단위로 하되 지킬 것이 있습니다. 내용의 길이가 서로 다른 문자의 경우, 지금 내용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내용의 길이가 서로 같은 경우 문자는 가운데 정렬, 숫자도 가운데 정렬입니다. 그러니까 컨트롤 시프트 C가 되겠죠. 센터. 그 다음에 내용의 길이가 서로 다른 숫자의 경우는 오른쪽 정렬. 그래서 내용의 길이가 지금 열 단위로 제목행은 제외라고 했으니까 얘도 제외죠. 이렇게 선택해서 얘네들은 어느 쪽 정렬을 해야겠습니까? 오른쪽 정렬을 해야겠지요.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이 라이트니까 컨트롤 시프트 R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시프트 R. 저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얘네도 마찬가지로 글자 수가 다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열 단위로 R 이렇게 해서 열 단위로 얘네가 길이가 같으면 중앙정렬을 하는 것이죠. 여기도 만약에 같았다면 중앙정렬 해야 되는데 다르기 때문에 우측 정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내용에 대해서 나온 것이 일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테두리 표 안쪽은 실선 영 점 일이 밀리미터, 다 이게 영 점 일이 밀리미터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표 바깥의 위쪽과 아래쪽은 영 점 사 밀리미터 이렇게 선택을 하셔가지고 영 점 사 밀리미터 실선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선은 라인 L을 쓰면 좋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L을 누르면 바로 테두리, 즉 선에 대해서 나오는 거고, 단축키가 생각이 안 나면 마우스 두 번째 누르신 후에 셀 테두리 배경에 가서 각 셀마다 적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선택해서 들어가서 지금 우리는 이 줄과 이 줄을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실선이어야 되고 영 점 사 밀리미터여야 되고, 여기 있는 것을 활성화 시키면 안에 있는 것까지 다 적용이 됩니다. 맨 위에 있는 거, 맨 아래에 있는 것만 적용하기 위해서 적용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설정 바로 이렇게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러면 맨 위에만 실선, 아래 실선 영 점 사 밀리미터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선택해서 이쪽과 이쪽은 선 없음으로 L을 눌러서 선 없음 하고 이쪽과 이쪽, 맨 왼쪽과 맨 오른쪽을 적용을 했다고 이렇게 진하게 나와 있지요. 설정을 하면 이렇게 투명하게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빨간 선이 투명선 표시가 보이시지요? 빨갛게 되어 있는 거 투명 표시입니다. 선택을 해제하면 투명하게 나옵니다. 제목행의 아래쪽, 여기가 제목행이 되고 제목행의 아래쪽은 그 합계행의 위쪽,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합계행의 위쪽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쪽과 이쪽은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중 실선을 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선택하시기 어려우니까 그냥 이렇게 선택해서 똑같이 위하고 아래를 적용을 하면 여기하고 여기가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선이기 때문에 라인 L을 누르시면 되겠지요. L을 누르면 이렇게 또 아까처럼 셀 테두리 배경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자, 해당하는 거는 얘하고 얘를 해주면 되고 여기를 적용하면 안쪽까지 들어가니까 안 되겠지요. 그래서 위쪽 이중실선, 이중실선 하고 이중실선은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중실선 영 점 오 밀리미터에 얘와 얘를 적용을 해야 지금 현재 얘와 얘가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설정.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선은 완성을 했습니다.